일본을 많이 다녔지만 이렇게 가정집에서 직접 만든 카레를 먹어보는 건 쉽진 않지요. 이거 기대되는데요.
이거는 그 제 엄마가 늘 우리한테 만들었던.
어머니.
예. 그러니까 드시면 되게 일본적인 맛이 나는 일본 음식 같은. 드셔보세요.
어떻게 하네.
일단 드셔보세요. 어떤 맛일지.
선생님, 전 감자가 안 들어갔는데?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니, 감자 원래 없는 줄 알았더니, 선생님 건 감자가 잔뜩 들어가길래.
아, 저는 아니,
하나, 감자만 하나, 감자만.
아니, 저 이야기하느라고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니.
형평성에 어긋나는 것 같아서. 당근하고 고기에 들어갔는데 감자가. 되게 부드럽네.
네.
감칠맛이 난다. 이게 입에 좀 착 달라붙는다?
근데 아마 감칠맛이 나요. 이게 멸치를 하니까.
아, 여기에 멸치육수를 썼다고요?
네네네네.
카레?
네.
어떻게 하네?
Mr. Sandman, bring me a dream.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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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 Make him the cutest that I've ever seen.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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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 Give him two lips like roses and clover. Bum bum bum. Then tell him that his lonesome nights are over. Sandman.
생각 안 해봤는데. 근데 되게 정성껏 하네요.
이거 마지막에 <laughs> 초콜릿이 돌아갔어요. <coughs> 초콜릿.
여기다가도요?
네네.
아, 그랬구나. 제가 모 방송에서 고등학교 학생들 데리고 그 식단을 하는 게 있었어요. 거기서 어떤 친구가 카레에다 초콜릿을 넣었다 저한테 되게 혼났거든.
네네. 네네.
음식 갖고 장난한다고.
아,
근데 그 친구가 일본 레시피를 본 거구나.
초콜릿, 그다음에 어떤 뭐 요리 선생 레시피 보면은 그 인스턴트 커피 가루 있잖아요. 일본 거. 그러니까 진짜 그 브레드, 네네, 그 면에 돌아가 있는 거 좀 고급 커피 가루.
그냥 커피, 동결건조한 커피 맞는 거. 예. 맥스웰 커피, 맥심이나.
네네네. 그런 거를 마지막에 한 큰술 넣는 사람, 넣는 사람도 있다고.
여기다가요?
요구르트 넣을 때도 있고 사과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간판해서 그거를 넣을 수도 있고 마지막에.